아, 봉준호 감독은 이제 와서 기분 좋게 일하시는 애들이잖아요. 쿨하게 하세요. 쿨하게 하지만 매너를 지키시고 책임감 가지시고 그 사람에게 격려해 주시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좋은 동료, 좋은 상사, 좋은 분을 구하시면 됩니다.
문제를 발견해서 그러니까
오 달러, 만 원.
이조 방탈출에 성공하셨습니다. 한번 부탁드립니다.
일단 팀원들이 너무 잘해주셨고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팀 다 같이 한 건데 제가 받게 돼가지고 <laughs> 감사합니다.
방탈출이라는 뭐 게임을 참여하게 된데 제가 처음이라서 조금 많이 서툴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오후에는 좀 더 제가 적극적으로 팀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가장 적합한 것들이라서요. 나는 아이더라 아이, 아이더라 아이. 일 번, 사 번 이 주식을 구매하시고
한 라운드에 두 개씩은 아닌 것 같은데, 왜냐면 매년 두 개씩.
높아진 팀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
약간 시장이 좀 축소된 분위기인 것 같아요.
K-뷰티가 굉장히 좀 많이 활성화가 될 걸로 예상을 하고요.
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도 여객기 백삼십육 퍼센트로요. 런닝맨이랑 다른 점은 그거예요. 런닝맨은 아무래도
본사랑 안성, 안성이랑 이제 발한, 발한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이렇게 서로 얼굴을 맞대고 소통하면서 게임 진행하고 소속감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 넣었어요.
프로그램이 기존에 하던 것과는 좀 다른 점이 좀 있어서 어, 참여를 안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점들이 좋았습니다. 일단 추리를 하는 것도 그랬고 어, 개인적인 성향, 그 다음에 직급을 떠나서 어, 여러 사람들이 공평하게 자기 의사를 내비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.